자궁근종은 자궁평활근에서 발생하는 양성종양으로 35세 이상 여성에게서 20에서 40%까지 발병합니다. 정확한 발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유전적인 원인과 호르몬의 이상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환자는 특별한 증상을 동반하지 않기 때문에 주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통해 진단이 가능합니다. 이물감이나 이상출혈, 생리과다 현상이 있다면 자궁근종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치료법인 자궁근종색전술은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시술하는 중재술로 대퇴동맥을 통해 1mm관을 삽입하여 시술하게 됩니다. 자궁근종색전술의 장점으로는 출혈이 적고 흉터가 거의 없으며 입원 기간이 짧고 회복이 빠릅니다. 또한 근종으로 가는 혈관만 선택적으로 색전하므로 합병증이 적습니다. 자궁근종색전술을 시술받은 환자의 90%에서 증상이 호전되기 때문에 높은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술 시간은 대략 2시간 정도 소요되며 시술 전 자궁근종 및 자궁의 상태 확인을 위해 초음파 검사 및 MRI 검사를 실시합니다. 자궁근종색전술은 영상의학과 intervention 전문의가 시술하며 시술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종은 수개월에 걸쳐 서서히 괴사됩니다. 시술 후에는 누워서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하며 물을 2리터 이상 많이 섭취하여 조영제의 배출을 촉진시켜야 합니다. 시술 3에서 6개월 후에는 근종의 괴사 정도 확인을 위해 MRI 검사를 실시합니다. 시술의 부작용으로는 대퇴동맥 천자 부위의 출혈, 통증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색전 물질로 인한 부작용으로는 드물게 자궁의 괴사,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퇴원 후 2주간은 간헐적으로 분비물이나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간혹 근종이 괴사되어 질 밖으로 떨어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궁근종색전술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대표 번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